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세 번이나 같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셨습니다. 기도의 내용이 이제 십자가에서의 고난, 이 쓰라린 잔을 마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아니할진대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드리실 때에 얼마나 간절했는지 땀이 이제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었다. 이렇게 기록할 정도로 간절히 기도를 하셨죠. 세 번이나 엎드려 기도하셨는데 중간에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끊어진 이유는 이 제자들이 자고 있으니까, 졸고 있으니까 그걸 느끼시고 이제 돌 던질 만큼이니까 여기서 저 강채연 목사님 있는 그 정도 떨어진 게 아닌가 싶은데 제자들이 졸고 있으니까 이제 가서 깨시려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권면하려고 이렇게 두 번 이렇게 또 중간에 일어나셔서 깨셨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한 시간씩 정도 깨어서 한 시간 동안도 깨어 기도할 수 없더냐 이렇게 하신 거 보면 이제 그 시간이라는 호라라는 이 단어가 시간으로 번역을 하기도 하고 때로 번역을 하기도 하는데 여하튼 일정한 기간이 상당 기간이 이제 한 시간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상당 기간에 이제 시간 3시간 정도 혹은 뭐 2시간 이 정도에 걸쳐서 세 번에 걸쳐서 같은 주제로 기도의 말도 동일하게 기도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초점을 잃지 않고 오직 이 기도 제목에만 집중해서 매달리는 그런 기도였죠. 이런 기도가 성경에 보면 종종 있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기도할 때도 동일하죠. 이제 엘리야가 하나님께 약속을 받기를 네가 땅에서 기도하면 내게 말을 하면 내가 다시 말할 때까지 하늘에서 하늘을 닫아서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게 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워낙 우상 숭배가 강하고 잡신 숭배가 강하니 하나님 비를 내리지 말아달라. 그래서 비가 안 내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3년 반이 지나서 갈멜산에서 이제 엘리야가 바알신 숭배자들, 선지자들 처단을 하고 백성들도 이제 여호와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로다. 그들이 이제 깨달았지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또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이제 저 백성들의 고통이 크니 비를 내려 달라고 하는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 엎드려 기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바로 엎드려 기도해도 하늘은 변화가 없고 땡볕만 그냥 계속 내리찌는 거죠. 그래서 선지자는 자기 종 사환 게하시에게 서쪽을 바라보라. 서쪽에 있는 바다 쪽을 바라봐라. 이렇게 말하고 엎드려 계속 기도를 합니다. 한참 또 있다가 또 바라보라고 무슨 변화가 없느냐 물어봅니다. 일본권까지 그렇게 하라고 하고는 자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는 말을 들으면 또 얼굴을 무릎 사이에 파묻고 땅에 얼굴을 대고 간절하게 같은 기도를 드리는 거죠. 하나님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일곱 번째 됐을 때에 사환이 말합니다. 바다 쪽에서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됐다 하더니 한쪽에서 저 밥 식사하고 있었던 이제 아합 왕에게 가가지고 왕이여 큰 비의 소리가 들리나이다. 비를 피하기 위해서 어서 내려가세요 하고는 왕을 권면을 하지요. 그리고 난 후에 얼마 있지 금방 구름이 막 몰려들더니 바람이 불고 그러더니 하늘이 캄캄해지고 비가 막 쏟아져 내려오는 거죠. 엘리야가 7번 엎드려서 기도한 기도는 동일한 거죠. 하늘문을 열어서 비를 내려달라는 기도였습니다. 다니엘의 21일 동안 기도한 내용도 똑같아요. 그가 이제 민족을 위해서, 자기 동족을 위해서 기도한 건데, 그때 이제 자기 민족의 미래에 대해 알고 싶은 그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묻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게 21일 동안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를 이제 다니엘이 합니다. 좋은 떡도 먹지 않고 아예 이제 뭐 금식은 아니고 좋은 떡은 먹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쌀밥도 안 먹고 아주 거친 조밥 뭐 이렇게 드셨겠죠. 많이 먹지도 않고 떡과 포도주는 입에 대지도 않고 기름도 안 바르고 그냥 21일 동안 이제 꼼짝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기도는 이제 자기 동족을 위한 기도, 또 장래에 일어날 일에 대한 어떤 간절한 기도, 기도 제목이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21일 동안 기도를 계속하고 있는데 21일째 되는 날에 힛데겔강, 유프라테스 강 말고 티그리스 강이래요. 티그리스 강에 거기에서 강가에 이제 있는데 기도하다가 강가에서 기도했는지 기도하다가 잠깐 강가에 왔는지 그때 영광스러운 분이 그에게 나타나요. 근데 그 영광은 천사에게 적용하기는 너무 커요. 그래서 이게 주님이신 것 같아요. 그분인데 그의 영광스러운 모습에 압도를 당합니다. 그래서 몸이 썩은 듯하고 힘이 다 빠지고 깊은 잠에 빠져들어요. 그때 그분이 오셔서 그를 만져주세요. 꼭 우리 주님이 사도 요한에게 했던 것과 같은 행동이시기 때문에 주님이실 가능성이 매우 크신데 그분이 이렇게 일러주죠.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되었으므로, 첫날부터 응답이 되었대요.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러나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제 어떤 나라를 다스리고 나라를 이렇게 관장하는 그런 또 영적 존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주님의 말씀은 내가 바사 왕국, 페르시아 왕국을 담당하고 있는 악령인데, 악령으로 봐요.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이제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군주들과 함께 있었더니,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에 하나인 미가엘 천사장을 두고 하는 말이죠. 가장 높은 군주 중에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줌으로 이렇게 붙들고 방해를 했던 것 같아요. 바사 왕국을 맡고 있는 이 약한 영들이 나를 도와줌으로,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줌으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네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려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여기 보면 이제 다니엘이 이제 처음 엎드려 기도할 때부터 21일 동안 계속해서 자기 동족의 일에 관해서 마지막 내 일어날 일들을 하나님 깨닫게 해달라고 이 주제로 계속 기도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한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우리가 종종 기도하는 백화점식의 기도가 있잖아요. 우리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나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런 기도를 여기서는 하지 않고 이분들은 이제 한 주제 가지고 한 기도의 말을 가지고 그냥 매달리는 거죠. 반복적인 기도죠.
아브라함도 이제 소돔과 고모라 성에 멸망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자 딴 기도하지 않죠. 6번에 걸쳐서 굉장히 하나님께 구하기에는 너무나 말하자면 압박을 주는 듯한, 감히 일개 사람이 하나님께 압박을 주는 듯한 그런 어떤 기도를 계속해서 하잖아요. 그죠? 같은 기도를 하는 거죠. 소돔성의 용서를 위해서 그 성을 악인들이 있지만은 의인들도 있을 테니까 의인들 때문에 좀 용서해달라는 그런 간절한 기도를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 앞에 10명까지 줄여서 의인 10명만 있어도 그 성을 사시겠나이까 라고까지 기도를, 같은 기도죠. 예수님이 예를 들었던 기도도 예를 들면 말세에 내가 믿는 자를 보겠느냐 이 말씀을 하면서 기도하는 중에 낭망하지 말 것을 가르칠 때에 그때 한 예로 들었던 사람이 한 과부가 아주 교만해서 하나님도 이제 경외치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에게 끊임없이 자기 원한을 풀어달라고 기도를 해요. 그 여인에게 원한이 사무칠 일이 생겼는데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어요. 그러자 이제 이 재판관에게밖에 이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음을 알고 이 재판관을 날마다 막 괴롭게 하는 거죠. 밥 먹기 전부터 찾아와서 퇴근해도 또 찾아오고 밤중에도 한 번씩 문 두드리고 밖에서 소리 지르고 잠도 못 자겠는 거지. 뭐 관사 앞에서도 뭐 직장인 재판관 재판정 거기 앞에서도 나와가지고 자꾸 소리치고 만나게 해달라고 떼를 쓰고 그러니까 이제 재판정에 있는 그 수위 아저씨한테 끌려나가기도 하고 별별 일을 날마다 겪으니까 이 이제 재판관이 도저히 이렇게 하다가는 정상적으로 뭐 어떤 활동을 못할 것 같아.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하죠. 이 과부가 나를 너무 번거롭게 함으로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어야 하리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견딜 수가 없을 것 같다. 그러면서 마음을 고쳐먹고 해결을 해주지 않습니까? 이 예를 예수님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 여인과 같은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것이 믿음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 주셨잖아요. 끈질기게 같은 기도로 매달리는 것. 이게 이제 바람직한 기도의 태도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한 가지 걸리는 것, 또 그렇게 가르치는 주의 종도 있어서 오해할 수 있는 것이, 이와 같이 막 같은 것을 가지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은 중언부언의 기도다.
하나님은 구하기 전에 있어야 할 것도 아시니까 뭐 이렇게 여러 말 할 것이 없다. 기도는 짧게 그냥 간절히 딱 기도하고 맡기는 게 이게 믿음의 기도지, 뭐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또 다 듣고 계신데 계속해서 기도하고 같은 거 가지고 이건 이방인이 하는 기도다 이렇게 가르치는 주의 종들도 있었고, 이렇게 또 그 말이 걸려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이 맞나, 같은 말 계속 가지고 매달리는 것이 합당하지 못한 거 아닌가 하고는 계속해서 끈질기게 기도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죠. 이게 이제 마태복음에 나오는 산상수훈의 말씀인데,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처럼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이 말씀을 했단 말이죠. 이렇게 말씀을 서로 상충하는 것처럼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예수님이 마태복음 6장에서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말씀은 이방인들이 마음을 기도에 담지 않는 거예요. 마음을 담아서 기도하지 않고 입술로만 그냥 기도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거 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영혼의 기도가 아니고 입술만의 기도, 이건 같은 말만 그냥 마음을 담고 하고 간절함이 없이 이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안 된다. 진정한 하나님이란 경외심 없이 또 혹은 장황하게 말을 꾸며가지고 하는 것, 이런 것도 안 된다. 이런 뜻인 것이죠. 간절하게 뜻을 담아서 하나님의 옷자락을 막 붙들고 은혜의 옷자락을 붙들면서 매달리는 기도는 그것이 뭐 1시간, 2시간, 뭐 하루 이틀, 21일 응답 받을 때까지 그 기도하라는 거죠. 끈질기게 구하는 것은, 마음을 담아 구하는 것은 중언부언의 기도가 아니다. 우리 예수님이 구하라 그래야만 너에게 주실 것이고, 찾으라 그러면 너희가 찾을 것이고, 두드리라 그러면 문이 열릴 것이니라. 이 말씀에서 찾으라, 구하라, 두드리라 말씀도 이것이 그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계속적이고 반복적인 시상 행동을 가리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문 두드릴 때 계속 두드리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문 열릴 때까지. 구하고 찾는 것도 찾을 때까지 막 계속 찾고 헤매는 거예요. 같은 물건 가지고 같은 잃어버린 걸 가지고 그걸 찾는 거죠. 하나님께 맡겨놓은 것처럼 계속 그거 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해결되어야 될 문제가 있을 때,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냥 끈질기게 응답받을 때까지 간절히 기도하는 것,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고 그냥 입술만의 기도가 아니고 그냥 끈질기게 매달리는 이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것이 믿음의 선배들이 했던 기도고 우리 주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친히 행하신 그런 기도다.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엘리야의 선지자처럼, 다니엘처럼, 우리 주님처럼, 아브라함처럼 이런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가진 문제, 우리가 가진 어떤 간절한 마음의 소원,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반드시 응답 주어지고, 또 우리로 하여금 우리 기도를 보고 아, 네가 믿음이 있구나, 내가 줄 줄 확실히 믿고 네가 매달리고 있구나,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